안녕하세요. 부뉴탑입니다. 이번 시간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아파트 시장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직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 자료를 토대로 조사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전고점 실거래 금액을 기준으로 최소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에서 최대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까지 급격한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안양시 동안구 아파트 중 가장 많이 하락한 금액 순위 탑 세븐입니다. 하락금액 칠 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꿈금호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 평촌역과 범계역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대수 이백오십 세대 총 여섯 개 동으로 최고 층수는 이십육 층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준공했으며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건폐율 십오 퍼센트입니다. 거래된 매물은 백일 제곱 삼십칠 평이며 이십이 년 사월 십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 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삼억 팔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하락금액 육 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초원마을 대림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 평촌역과 범계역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대수 천삼십오 세대 총 열두 개 동으로 최고 층수는 이십오 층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준공했으며 용적률 이백십육 퍼센트, 건폐율 십오 퍼센트입니다. 거래된 매물은 오십구 제곱 이십오 평이며 이십일 년 칠월 팔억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삼억 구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하락금액 오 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샘마을 한양아파트입니다. 세대수 천칠십이 세대 총 스무 개 동으로 최고 층수는 이십육 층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준공했으며 용적률 이백팔 퍼센트, 건폐율 십육 퍼센트입니다. 거래된 매물은 백일 제곱 삼십칠 평이며 이십일 년 구월 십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삼억 구천칠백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하락금액 사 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평촌어바인퍼스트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사 호선 더블역세권 금정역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정역은 지티엑스씨 노선 예정입니다. 세대수 삼천팔백오십 세대 총 서른네 개 동으로 최고 층수는 이십구 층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준공했으며 용적률 이백육십오 퍼센트, 건폐율 십팔 퍼센트입니다. 거래된 매물은 팔십사 제곱 삼십오 평이며 이십일 년 사월 십이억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사억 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하락금액 삼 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비산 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안양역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대수 삼천팔백육 세대 총 네 개 동으로 최고 층수는 이십팔 층입니다. 이천삼 년에 준공했으며 용적률 삼백오십구 퍼센트, 건폐율 십팔 퍼센트입니다. 거래된 매물은 팔십사 제곱 삼십오 평이며 이십일 년 삼월 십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사억 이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하락금액 이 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평촌 더샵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사 호선 더블역세권 금정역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정역은 지티엑스씨 노선 예정입니다. 세대수 천백칠십사 세대 총 열세 개 동으로 최고 층수는 삼십삼 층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준공했으며 용적률 이백칠십삼 퍼센트, 건폐율 십구 퍼센트입니다. 거래된 매물은 팔십사 제곱 삼십사 평이며 이십일 년 구월 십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사억 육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하락금액 일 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푸른마을 인덕원 대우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 인덕원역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대수 천구백구십육 세대 총 열일곱 개 동으로 최고 층수는 이십육 층입니다. 이천일 년에 준공했으며 용적률 삼백삼십칠 퍼센트, 건폐율 이십 퍼센트입니다. 거래된 매물은 팔십사 제곱 삼십삼 평이며 이십일 년 팔월 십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오억 팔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이것으로 가장 많이 하락한 안양시 동안구 아파트 탑 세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부동산 정보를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분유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